고사성어 눈앞의 한 걸음. 원수구부득근화. 중장년의 하루는 종종 작은 불씨들로 가득합니다. 냉장고에서 나는 정체 모를 소리, 병원 예약을 해야 한다는 알림, 전화기 저편에서 아버님 건강보장보험 한 번만 들어보세요 하는 반가운 듯 반갑지 않은 목소리까지. 불은 큰 불만 불이 아니니까요. 살아보니 작은 불이 더 자주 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상하게도 먼 곳을 먼저 봅니다. 나중에 시간 여유 생기면 일단 올해만 지나고 언젠가 제대로 정리해야지. 이 먼 물을 들고 오겠다는 약속은 거룩하지만 가까이에서 타닥거리는 불 앞에서는 늘 조금 늦습니다. 마치 집 앞 불이 났는데 저 멀리 제주 바다에서 양동이 떠오겠다고 결의하는 것처럼요. 의지는 훌륭하지만 전혀 실용적이지 않죠. 원수구부득근화 먼 물로는 가까운 불을 끌 수 없다는 이 고사성어는 사실 우리 중장년의 하루를 마치 씨씨티비처럼 고요히 찍어둔 문장 같습니다. 삶의 문제 대부분은 거창한 계획보다는 당장 지금 눈앞에 작은 해결을 원하거든요. 가령 건강을 위해 조깅을 해야 한다고 마음먹으면 신발을 새로 사야 하고 운동복도 하나 장만해야 하고 스마트워치도 있어야 심박수가 의미가 있다며 먼 물을 온갖 형태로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저녁이 되고 결국 불은 그대로 타고 있고 우리는 신발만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채 잠이 듭니다. 사실 필요한 건 그저 집 앞 슬리퍼 신고 오 분 걷기였습니다. 그 정도 물이면 작은 불은 충분히 꺼졌죠. 우린 늘 깨닫습니다. 아, 내가 너무 멀리 가 있었구나. 중장년의 삶이 주는 가장 큰 지혜는 이제야 비로소 보이는 가까운 것의 힘입니다. 큰 꿈도 좋지만 삶은 항상 작은 행동에 더 많은 포인트를 줍니다. 하루 오 분의 정리, 작은 감사 인사 하나, 가벼운 스트레칭 십 번. 이런 손 닿는 해결이야말로 인생의 구멍난 곳을 가장 빨리 메워줍니다. 그리고 성가신 불들도 이상하게 작은 행동 하나에 쓱 꺼져버립니다. 마치 부드러운 숨결 하나에도 촛불이 흔들리듯이요. 내 삶을 가장 많이 바꾼 건 한 번의 대수술이 아니라 수천 번의 작은 움직임이었다는 걸. 그러니 오늘도 불씨가 하나 피어오르면 먼 바다로 가지 마세요. 당신 손에 이미 들고 있는 그 작은 물컵 하나면 충분합니다. 삶은 크고 거창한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지만 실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을 더 깊이 품어줍니다. 오늘 당신에게 필요한 것도 아마 거대한 인생 리셋이 아니라 작은 한 걸음일 겁니다. 불은 가까이서 꺼지고 삶은 가까운 행동에서 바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고사성어 챙기세요.